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인 과자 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귀한 이 하루를 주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민수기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민수기는 모세와 히브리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간의 애굽 종살이로부터 해방시켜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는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로 부름받아 살기 시작한 그 모든 광야의 여정을 다루는 책입니다. 우리가 레위기 또 민수기, 신명기 말씀을 이런 큰 맥락에서 들여다보질 않으면요, 이 모세의 오경이 대체 무슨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가, 그 큰 이 믿음의 그림을 놓치고 맙니다. 이렇게 보자면 오늘 말씀도 이러한 맥락 안에서 살펴보아야 합니다. 먼저 일 절을 보니까 히브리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 들으시기에 악한 말을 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들을 보면 백성들이 대체 왜 악한 말을 쏟아냈는가, 그 분명한 이유를 밝히지 않습니다. 다만 앞장인 이 십 장 삼십삼 절이 밝히는 바, 이들이 여호와의 산인 시내산을 떠나서 삼 일길을 가다가 쉴 곳을 찾았다. 바로 이 대목에서 그 이유를 나름 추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시내산을 떠나 삼 일간의 강행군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비슷한 정황을 우리는 출애굽기 십오 장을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홍해를 건넌 그 은혜도 잠시 이어지던 수르광야라는 곳에서 삼 일간을 걸어가는 중이었습니다. 이때 아주 심각한 갈증을 마주하게 되죠. 그러니 이번 경우도 시내산 이후에 삼 일을 걷는 그 여정 중에 또다시 이 갈증의 문제에 부닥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자 말씀은 여기에 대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백성의 진영의 끝을 이 진노의 불로 태워버리십니다. 그러자 이 절에 백성들이 모세에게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다급하게 백성들을 위해 중보하게 되므로 이 불이 꺼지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앞서 밝혔듯이 민수기의 모든 여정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 삼으신 이 히브리 민족을 구원해 가시는 과정으로서의 여정입니다. 하나님은 고귀한 당신의 형상을 담아 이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수십 대를 걸쳐서 사백삼십 년씩이나 이 애굽 사람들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들의 정체성이 완전히 노예로 굳어져 버린 겁니다. 사람이 삶의 습관 하나도 참 바꾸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들은 대대손손 노예로 살아오면서 그 정체성에 있어서 아주 뼛속까지 노예적 근성으로 무장이 돼버린 것입니다. 이 때문에 이들에겐 무엇보다도 자기들이 과연 누구인가, 자기들 안에 있는 이 고귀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며 그렇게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확인하고 또 훈련을 받아야 할 필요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아무것도 붙들 것이 없는 이 광야에다 이들을 내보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훈련시키셨던 겁니다. 그러는 여정에 이들은 앞서 물이 없던 중에 물을 허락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상황이 반복되자 이들에겐 또다시 망각의 영, 또한 절망의 영이 임해버립니다. 아, 또 사흘씩이나 걸었는데 물이 없는 것을 보니까 이번에도 주께서 물을 주시겠구나. 이렇게 믿음으로 반응한 게 아니라 본래부터 가지고 있던 이 근성이 자동으로 튀어나와 버린 겁니다. 그래서 상황을 두고 또 악평하고 원망부터 털어놨던 겁니다. 이제 하나님은 여기에 대해 관대하게 반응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이 과정이 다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훈련을 받는 시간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은 눈 감아 주시긴 합니다만 다음번엔 진노하심을 보이신 겁니다. 오늘 반복되는 이 상황을 두고 또 악한 말을 쏟아낸 그 자리에 하나님의 진노의 불이 일었다는 것은 그러한 의미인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작 여기서 우리가 또 분명히 확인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불은 이스라엘 진영 가운데 임해서 백성들을 살라버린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주님은 분명 진노하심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나 그 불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진의 경계 끝에 내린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이러한 백성의 태도를 분명히 싫어하심을 드러내는 그런 수준에 있었던 겁니다. 그런 것이었지 하나님이 홧김에 화가 나시니까 백성들에게 마구 그 화난 감정을 또 폭력을 휘두르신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들은 곧바로 하나님과 백성의 중보자 모세를 찾았습니다. 잘못했다고 모세에게 부르짖은 겁니다. 그러자 모세가 이를 두고 하나님과의 중보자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진영 끝에 내린 그 하나님의 진노의 불도 꺼지게 된 겁니다. 그렇게 삼 절을 보니까 백성들은 이곳을 다베라라 이렇게 불렀다 했습니다. 자신들이 다시금 하나님 백성이 아니라 오랫동안 길들여져 있던 그 근성대로 세상 질서를 따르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샀던 자리임을 분명하게 기억하고자, 기념하고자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던 그 관성대로 세상 질서에 너무 익숙한 나머지 반복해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신앙이 바로 다시 기억하는 신앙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원하시고 나는 또 그것을 어떻게 반복적으로 외면하고 있는가? 우리에게도 이 다베라의 고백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바라기는 세상 논리에 길들여져서 반복적으로 우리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키는 그러한 내 성품과 내 행동은 없었는지, 그리고 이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 뒤틀리고 망가진 인간성이 있었는가, 또한 어그러진 그런 현실들은 없었는지를 다시금 돌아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사 절 말씀을 보니까 이번에는 백성들 안에 있던 누군가가 탐욕을 품고 우리에게 고기를 달라라고 했다고 했습니다. 누군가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자 갑자기 얼쏘 하는 그런 분위기가 삽시간에 퍼져갔습니다. 그러고 보니 출애굽 이후에 우리가 먹은 것이라고는 줄곧 이 만나뿐이질 않는가. 그러면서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백성들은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값없이 생선도 먹고 또 오이도 먹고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도 곁들여서 고기를 먹었는데 이제는 고기를 못 먹어서 기력도 없고 그저 보이는 것이라고는 이 질려버린 만나뿐이로구나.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을 하게 됐던 겁니다. 재미있는 것은 방금 물에 대해서 그런 원망으로 다베라를 기념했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질리도록 만나만 먹고 있는 이 현실을 이들은 또다시 원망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 사람의 근성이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무서운 겁니다. 한번 익숙해지고 굳어져 버리면 그것이 버튼 하나만 눌러지면 순식간에 작동하는 기계처럼 작동되는 겁니다. 이들의 노예로서의 그 정체성은 수시로 발동되는 이런 기계와 같았던 겁니다.
여러분, 어찌 애굽에서 먹었던 그 고기가 값이 없는 공짜였을 수 있습니까? 내 삶을 하나님의 신성이 깃든 삶으로 자유롭게 결정해 나가질 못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자유를 대가로 지불하고 고기를 얻어서 그렇게 늘 시키는 대로 노예로 강제노동에 시달렸지 않습니까? 이런 엄청난 비싼 자유를 포기한 대가로 주어졌던 것이 바로 애굽의 고기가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본디 사람이 이렇습니다. 뭔가 자기한테 결핍된 데서 어떤 억울함을 느끼면 그걸 과장시키는 습성이 있는 겁니다. 너무나도 큰 문제라고 여기게 되는 경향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백성으로서 자유로우면서도 또한 책임적이 되는 그러한 멋진 삶은 결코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도 늘 고기 가마 곁으로만 이끄시는 것이 아닌 까닭이 여기 있습니다. 적당히 결핍을 주시며 인도하시는 까닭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일용할 이 만나를 날마다 적당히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감사함으로 또한 자유로우면서도 책임적인 주님의 사람들로 살 것인가? 아니면 맛있는 고기만 주어진다면 세상의 온갖 풍조를 따라서 그런 세상 속 관능의 질서를 따라 그냥 노예적 정체성으로 살아도 되느냐? 이 두 가지 중에 택해야 하는 겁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우리들의 삶에 주어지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신비로 여김으로 주님의 형상을 가진 자답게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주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여전히 세상에 우리의 모든 그런 질서들을 따라서 그저 세상이 우리에게 고기를 허락한다면 그러한 세상의 질서를 따라 우리 안에 있는 그러한 노예 근성으로 또 살아가고 있는 우리인지 모릅니다. 그러한 우리들을 다시 하나님 자녀로 불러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교훈을 따라 우리 역시 우리 안에 버려야 할 그 다베라의 원망과 불평은 없는지, 또한 여전히 세상 것을 추구하고 있는 그런 노예 근성이 우리 안에는 없는지 다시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다시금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만을 찬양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